자, 어떤 내용 같아?
어, 가공을 최소한으로 하면은 좋다.
그렇지. 자, 이게 영양분하고 관련된 얘기인데 어떻게 해서 뭘 빠지나 보자. 최소의 처리 과정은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네. 뭐 하는데?
원래 향과 맛을 유지하는.
그렇지. 원래의 향과 맛을 유지시키는데 아주 좋다. 어떻게 해야지 원래의 향 맛을?
최소한
최소한으로 처리해라는 거야. 뭐 할 필요 없이? 이런 거 할 필요 없다 이 말이야. 뭐 할 필요 없어?
인공적인 향을 첨가
어, 인공향이나 첨가제를 넣을 필요 없이.
필요 없다.
이런 거 넣지 말고 그냥 최소한으로 해라.
또는 너무 많은 소금.
또는 너무, 그죠? 이거 뭐 이거 이거 또는 이거 너무 많은 소금 이런 거 넣지 마라 하는 거지. 이것은 가장 효율적인, 아, 이것은 효율적인 방법이 또한 될 수 있다. 뭐 할 때?
어, 가장 많은 영양소를
가장 많은 영양분을 유지하는데. 특히 가장 민감한 영양소들이겠지, nutrients겠지.
민감한 영양소들.
그런 것들을 유지하는데 좋다. such as니까 뭐 비타민이라든지
항산화.
항산화제 이런 것 같은 거. 항산화제가 좋은 거다, 그지? 어. 자, 그렇게 된다. 그래서 이제 최소한으로 처리를 해라. 그래서 먹어라. 그러면은 영양분 파괴가 적어서 좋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 밀 하는 것은 이 갈아 먹는 거야. 뭐 이거 뭐라고 그러지? 재 제분? 어, 제분 일어나? 그래서 시리얼, 시리얼이라는 것은 우리가 먹는 시리얼을 말하는 게 아니야.
음,
시리얼이 뭐야? 시리얼.
뭐죠?
그 시리얼처럼 이렇게 좀 이, 어? 곡물, 알갱이 이런 거야. 자, 그런 거를 이렇게 갈아. 갈아서 먹는 이유는 뭐야?
먹기 편한
먹기 편하잖아. 그래서 이렇게 갈아버려. 그거는 가장 혹독한, 거친 과정이라는 거지. 저렇게 하라 마라. 하지 말라는 거지.
하지 말라.
그래서 이거는 영향을 아주 극적으로 엄청나게 영향을 준다. 영양 내용물 성분에 영향을 준다는 거지.
성분을.
그래서 곡식들은, 이게 시리얼랑 같은 말이야. 이런 곡식, 곡식이 아니라 이거 뭐라고 그러냐 이거. 알갱이? 곡식 알갱이 이런 것들은 자연적으로 매우 뭐가 풍부하다 이 말이야. 이게 뭐지? 미세 영양분, 항산화제, 섬유질이 풍부하다.
음,
예를 들면 이게
거의 완전 곡물.
그러니까 막 안간 통곡밀을 말, 통곡밀? 뭐 그런 거야. 갈지 않은. 그래서 이렇게 통밀 같은 거, 그런 통, 그 플레이크 같은 거, 예, 그런 것들 이대로 먹으라는 거야. 이게 이런 게 많다는 거지.
이런 면에서 따지면은 우리 콘프레이크 이런 거는 좋겠다, 그지? 그건 간 건 아니잖아. 밀가루처럼 간 건 아니잖아. 그래도 거기 씹히는 그 알갱이가 있잖아. 그래. 어, 이제 이거랑 연결되지. 이런 거는 이런 것이 풍부하지만 이걸 갈아버리면 일반적으로 제거한다. 엄청난 다수지, 대다수. 상당한 이거의 다수량을 제거한다는 거지. 미네랄, 비타민, 파이버. 뭘 위해서 제거하는 거야?
화이트
아, 이거 뭐 하얀 밀가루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증가시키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다 없애는 꼴이 된다. 이런 거지. 이게 답이 삼 번 이상한 거지? 자, 삼 번 빼고. 그런 그 앞에 있는 내용이 뭐야? 그래서 그렇게 망치는 거잖아. 키 영양소가 이런 것들이잖아. 이런 것들을 이렇게 망치는 것은 여기까지지? 자, 이게 망치는 게 주어니까 is를 써야 되지. 더 이상 받아들일 수가 없다. 이런 데에서는. 어디서?
지속 가능한 식단에
그렇지. 계속 지속 가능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식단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맥락 속에서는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 되어 간다는 거지. 이거는 뭘 목표로 하는 거지? 뭘 목표로 하고 있는 지속 가능한 식단이야? 최적의 영양 밀도와 건강 보호를 목표로 하고 있는 그런 지속 가능한 식단에서는 용납 안 된다. 자, 이와 대조적으로 이거 뭐야?
발효,
발효하는 거지?
네,
다양한 이런 음식이라든 음식을 발효하는 거 또는 뭐 하는 거야?
발,
고, 곡물을 발아하는 거. 어, 이렇게 하는 거는 두 개가 주어니까 are를 써야겠지. 전통적인 거다. 그리고 그 지역에서 접근을 해서 먹을 수 있는 거다.
저에너지.
어, 저에너지가 좋은 거냐? 여기서는 다 좋은 건데 고에너지가 좋은 거 아니야? 그럼 살찌나?
뭐 에너지가 적게 든대요.
아, 에너지가 적, 에너지가 적게 드, 뭐, 뭐 에너지가 적게 드는 게 무슨 말이야?
힘이 적게 든다는 거.
발효나 발아하는데 든
열심히 안 해도
어.
에너지가 대충 대충 해도 된다. 적게 힘이 든다.
아, 이걸 만드는데 왜 에너지가 필요해? 이건 쟤네들이 알아서 하는 건데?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뭐 노력 안 해도 그냥 알아서 되니까 좋은 거다 아닙니까?
그니 그니까 로우 에너지.
아, 그런 의미야?
네,
어, 로우 에너지. 그런 의미 맞나?
네,
네, 에너지가 적게 들고 현지에서 접근 가능하다는 것도
에너지가 적게 든다. 이런 거 만드는데 에너지가 적게 든다?
네,
그러면 뭐 이렇게 제분하는 거는 에너지가 많이 드는 거야?
네,
그렇죠. 갈아야 되니까.
뭐 그런가 보다. 이거 뭐 이거 이 일을 어디 뭐 방앗간이라도 해봤어야 하는데. 아무튼 에너지가 적게 들고 이건 높은이 아니지?
매우
네.
매우야. 엘와이가 붙은 건 매우고 없을 때 높은 높게 형용사 부사야. 그래서 매우 영양분이 많은 과정이다. 아, 뭐 이걸 뭐라 그럴까? 뭐 이렇게 좀 무슨 관심이라고 그럴까? 이 sounded 좀 특이한 말을 썼는데 여기 왜 저런 말을 썼지?
알려진 관심이.
아, 거기는 알려진으로 돼 있나?
네.
음, 뭐 요거는 그러면 일단 거기 있는 걸로 가자. 뭐 알려진, 잘 알려진 우리의 관심사에서 이렇게 되게 높은 영양분의 과정이다. 이렇게 갈지 말고 갈지 말고
통으로 먹거나 발효해.
통으로 먹거나 발효하거나 발아시켜라. 그래야지 영양분 파괴가 없다. 뭐 이런 내용.